맛있게 먹고 빡세게 운동하자. 아, 오늘 간만에 날씨가 그 새벽에 온 비로 인해 가지고 추워가지고 국물 있는 거 한번 먹어보려고. 짬뽕 한번 가봅시다. 아! 한 주 고생했다. 아. 이번 주부터 초심을 좀 찾기 위해 가지고 내가 월요일부터 진짜 운동 빡세게 했거든. 맨날 식단 관리 했거든. 진짜 술 오랜만에 먹는 거야. 한 삼 일 정도? 근데 이거보다도 이게 더 맛있다. 밥에다가 계란만 먹고 그랬다 보니까 미쳤는데 짬뽕? 곱빼기 시킬걸. 아. 아.
와. 와. 내가 원래 중국 요리 하면은 짬뽕을 거의 안 시켜 먹거든. 짜장면 먹거나 볶음밥 먹거나 이렇게 하는데 오늘 유독 갑자기 찬바람이 많이 불더라고. 그래가지고 조금 일찍 퇴근하고 짬뽕 한번 시켜봤어. 또 소주에는 뭐 볶음밥이니 짜장면이니 뭐 그런 거보다도 짬뽕이거든. 하, 가자. 아, 죽인다. 와. <laughs> 와. 이게 뭐 말로 설명 안 해도 되잖아. 딱히 어떤 맛인지. 맛있다. 아, 이제야 조금 조용해졌는데 또 이렇게 공사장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탓할 수가 없는 게 이 불금에도 이렇게 일하고 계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좀 죄송해가지고 탓하기는 또 뭐 하더라고. 그냥 어, 저 소음, 소음이 아니라 뭐라 그러지? 어, 일종의 비지엠, 어, 비지엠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먹는 거지 뭐. 나는 적응됐는데, 나는 적응돼서 상관없는데 우리 브로앤 시스들이 좀 불편할까봐 넌 미안하게 생각해. 근데 뭐 내가 당장 집을 막 옮기고 그럴 순 없다 보니까 최선을 다할게. 아, 한잔하자. 아, 아, 짬뽕이 소주에 괜찮구나. 아, 나는 진짜 태어나서 이런 식으로 처음 먹어본 것 같아. 워낙에 짜장면을 더 좋아하기도 하고, 심지어 짜장면보다 볶음밥을 더 좋아하다 보니까 짬뽕은 막 그냥, 그냥 뭐 볶음밥 시키면은 같이 딸려오는 짬뽕 국물 정도 먹고 왔다 보니까 아, 몰랐는데, 아, 이 소주랑 궁합이 기가 막히네. 아, 진짜. 하... 갑시다. 쭉쭉 갑시다. 아, 간만에 먹다 보니까 이거, 이거 한 병에도 취할 것 같은데. 아, 짠. 음. 이제사 좀 조용해졌네. 아, 짠. 음. 어, 벌써 막잔이야? Oh my god. 아무튼 이제 뭐 사월도 끝났고 오월 시작되는데, 오월은 또 무슨 달이야? 가정의 달 아니야. 어머니 아버지 죄송합니다. 아, 뭐 꼭 비싼 선물 사드리고 뭐, 어, 그런 게 효도가 아니니까 그냥 뭐 인사드리고 찾아뵙고, 뭐 찾아뵙지 못하더라도 사정이 있다면은 전화 한번 드리고, 에, 그런 달이 되면은 좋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본다. 한번 찾아뵙고 뭐 밥 한 끼 사드리고 뭐 그런 식으로 해야겠지. 죄송하지만 저는 그 소고기는 안 될 것 같고 돼지고기로 사드리겠습니다. 아, 아무튼 이번 달, 이번 주 고생 많았고 마무리들 잘 합시다.
이거 찍고 또 해야 될 게 또 있다 보니까 무리해서 먹지 않는 점. 음. 원래 같으면은 뭐 소맥 한 두 개씩 깠지. 느낌 알잖아. 좀 양해 바라고. 암튼 오늘도 생유.